된다라는 것을 규정한 것 같고요. 사실상 쉽게 설명하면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자체는 통치 행위를 넘어선 내란 행위다라고 규정 지은 겁니다. 그러니까 내란 죄를 저지른 건 아니나 내란 행위를 저지른 것은 헌재가 오늘 확인시켜 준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저는 대한민국의 이 여러 가지 그 대통령들의 내란죄에 대한 판단들이 97년도에 있었지만 이 2022년도에 실패한 쿠데타로서 내란 행위에 대해서 파면 결정을 받은 윤석열 전 대통령, 저는 이 부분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얼마만큼 공직자들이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대하면서 공직에 임해야 되는지를 보여준 정말 헌법재판소의 말씀한 대로 담백하고 정확한 오늘의 판결이었다. 그리고 좀 총평하고 싶습니다.
네, 헌재 선고를 앞두고 5대3 교착설, 4대4 기각설, 8대0 인용설 이렇게 여러 가지 설들이 정말 무성했었는데 이런 추측들이 무색하게 재판관 8명이 전원일치 의견으로 파면 결정을 했습니다. 이 배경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요. 또 반대 의견을 낸 재판관도 없었고 일부 재판관들이 이제 세부 사항에 대해서 보충 의견을 덧붙였는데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셨는지요?
우리가 이제 탄핵 의결이 됐었던 작년 12월 14일로 기억을 좀 되돌리면 윤 대통령 탄핵 사유가 굉장히 엄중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. 그래서 탄핵 여부에 대해서 크게 의견이 엇갈리지 않았었습니다. 그런데 이 탄핵 심판 과정이 좀 길게 되면서 특히나 2월 25일에 마지막 변론기일이 있은 이후에 한 달이 훨씬 넘도록 결정이 안 나니까 여러 가지 정보, 소위 말하는 설들이 많이 있었죠.
예.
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헌재 내부의 8분의